오세영님의 시 유성의 학습활동 풀이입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시 유성의 말하는 이가 바라본 밤하늘의 모습을 써보고요. 또 그리고 이 시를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게 느낀 시구를 떠올려보고 그 까닭을 말해보는 활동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 시에 말하는 이가 바라본 밤하늘은 어떤 모습일까요? 밤하늘에 아주 많은 별들이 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별들 사이로 유성이 떨어져 내리는 모습을 어, 말하는 이는 아마 바라보고 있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어, 쓴 것, 뭐 이러한 내용과 크게 다르진 않겠죠. 자, 이 번입니다. 이 시를 읽고 가장 인상 깊게 느낀 시구를 떠올려보고 그 까닭을 말해보는 활동이에요. 자, 이 시는 일연 십행으로 된 시였는데, 자, 이 십행으로 된 여러 그런 문장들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구절 하나 써보면 되겠죠? 저는 이것을 선택했어요. 아득히 들리는 함성이라는 오행에 나와 있는 이 시구를 선택했는데, 자, 이 시구를 읽는 순간 어, 야구장 근처에서 혹은 야구장에서 타자가 공을 치는 순간 관중의 함성이 정말 들리는 듯한 느낌을 주었기 때문이에요. 실제 이 시 속에서 어, 야구장에서 타자가 야구를 치는 것은 아니죠. 유성이 떨어지는 그 순간, 그 순간의 모습을 이렇게 실감나게 표현했다는 점에 있어서 저는 이 구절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시구를 선택했나요? 여러분들이 인상 깊게 느낀 시구, 왜 그리고 그것이 인상적이었는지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번입니다. 이 시에 활용된 비유와 그 효과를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 번. 다음 밑줄 친 표현이 뜻하는 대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밑줄 친 표현과 그 대상의 공통점을 찾아보자. 빗나간 야구공 하나 쨍그랑 유리창을 깨고 또르르 지구로 떨어져 구른다. 시 유성의 칠 행부터 십 행이 제시되었고요. 그 중에서 칠 행에 나온 빗나간 야구공이 뜻하는 대상이 무엇인지 우리가 쓰는 활동이죠. 빗나간 야구공이 뜻하는 바는 바로 유성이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빗나간 야구공은 유성을 빗대어 표현한 거죠. 유성이 원관념이라면 빗나간 야구공 하나는 보조관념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둘 사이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우리가 비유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두 대상 사이에 비슷한 점, 유사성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네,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빗나간 야구공과 유성은 예정된 궤도에서 벗어난 움직임을 보인다는 점에서 두 대상은 비슷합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이 시에 일 행부터 삼 행을 다음과 같이 바꾸었을 때 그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해보는 활동이네요. 자, 일 행부터 삼 행. 밤하늘은 별들의 운동장, 오늘따라 별들 부산하게 바자닌다. 자, 유성이라는 시의 원래 모습이죠. 자, 그런데 이것을 다음과 같이 바꿨어요. 밤하늘에는 수없이 많은 별이 오늘따라 더욱 반짝거리며 떠 있다. 자, 첫 번째 오세영 님이 쓴 원작과 자, 두 번째 읽은 이 글 사이에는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자, 오세영 님은 밤하늘은 별들의 운동장, A는 B이다. 자, 은유법을 사용을 했었고요. 오늘따라 별들 부산하게 바자닌다. 별들을 마치 사람처럼 표현했어요. 의인법이 사용됐죠. 바로 비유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오른쪽에 바꾸어 쓴 글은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밤하늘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죠. 비유를 사용한 것과 직접 설명한 것, 이 둘의 느낌 어떻게 달라지나요? 자, 비유를 사용할 때에는 별들이 정말 생기 있게 살아있는 듯한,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는 데 반해서 어, 직접 설명하는 부분은 그러한 느낌이 조금 덜해짐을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삼 번 일, 이를 바탕으로 이 시에서 활용된 비유의 효과를 말해보자. 은유법과 의인법을 활용한 이 작품, 이렇게 비유를 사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대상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기존의 시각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게 하는 효과가 있겠죠. 참신한 표현을 통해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게 합니다. 자, 또한 대상을 구체적으로 또 생생하게 그런 느끼게 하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다, 효과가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